사십에서 오십 대 주부들의 솔직한 성생활 이야기. 일부 침묵을 깨다. 모임에서 시작된 고백. 와인 한잔 하다가 그 얘기가 나왔어요. 사십육 세 김미정 씨는 그날을 기억한다. 동네 친구들과의 저녁 모임, 누군가 먼저 요즘 남편이랑 어때라는 질문을 던졌고 처음엔 어색한 웃음만 오갔다. 하지만 술기운이 오르면서 하나둘 진짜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왔다. 육 개월째 안 했다는 친구 말에 다들 놀란 척했는데 알고 보니 우리도 비슷했어요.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의무감으로. 그날 밤 우리 다섯 명 모두 비슷한 상황이라는 걸 알았죠. 말하지 못했던 것들. 사십칠 세 박선희 씨는 결혼 이십이 년 차다. 애들 키우느라, 시댁 신경 쓰느라, 살림하느라 어느새 나는 없어지고 누구 엄마, 누구 며느리만 남았더라고요. 남편한테 여자로 보이고 싶은 마음도 사라졌어요. 그녀는 최근 들어 남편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감정이 복잡하다고 털어놓는다. 원하는데 원하지 않는 거예요. 이상하죠? 친밀감은 그리운데 막상 그 상황이 되면 귀찮고 몸이 안 따라주고 남편은 이해 못하고 나도 설명 못하고. 세대 차이의 벽. 우리 어머니 세대는 그냥 참고 사셨잖아요. 사십구 세 이정아 씨의 말이다. 근데 우린 다르잖아요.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인터넷에 정보도 많고 알면서도 못하는 게 더 답답해요. 그녀는 친정 어머니와 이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다고 한다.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건 남자들 원하는 거 해주는 거지 뭘 고민해라고. 그 말 듣고 너무 슬펐어요. 내 엄마도 평생 그렇게 사셨구나. 이부 몸의 변화, 마음의 변화. 갱년기라는 현실. 오십 세 최윤경 씨는 이 년 전부터 갱년기 증상을 겪고 있다. 안면홍조, 불면증도 힘든데 질 건조증이 제일 괴로워요. 남편은 이해 못하죠. 마음먹기 나름이라는 말만 해요. 그녀는 산부인과를 찾았다. 의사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이게 병도 아니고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호르몬 치료도 받고 윤활제도 쓰고 골반 운동도 하라고 하셨어요. 변화하는 욕구. 흥미로운 건 일부 여성들은 오히려 이 시기에 성적 욕구가 증가한다고 느낀다는 점이다. 사십오 세 정수진 씨가 그렇다. 애들 대학 보내고 나니까 자유로워졌어요. 임신 걱정도 없고 생리 불규칙해지니까 오히려 부담이 덜하고. 근데 남편은 나이 들면서 힘이 딸리는지 관심이 줄었어요. 이게 또 다른 불균형이에요. 자존감의 문제. 거울 보면 늙었다는 생각부터 들어요. 사십팔 세 한미경 씨는 외모 변화가 자신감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한다. 뱃살 나오고 피부 처지고 가슴도 예전 같지 않고 남편 앞에서 옷 벗기가 싫어요. 불 끄고 해야 할 것 같고. 하지만 그녀는 최근 생각이 바뀌었다. 피티 시작했어요. 운동하면서 몸에 자신감이 붙으니까 마음도 달라지더라고요. 남편한테 예쁘게 보이려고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요.
삼 부 남편이라는 존재. 서로 다른 온도. 남편은 여전히 삼십 대예요. 마음이 사십칠 세 송지혜 씨는 웃으며 말한다. 나는 몸도 마음도 지쳤는데 남편은 여전히 그걸 원하죠. 그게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런 온도 차이는 많은 부부가 겪는 문제다. 거절하면 삐지고 억지로 하자니 내가 힘들고 그러다 보면 관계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루틴이 된 관계. 토요일 밤 열 시면 남편이 신호를 보내요. 사십구 세 김은주 씨는 말한다. 이십 년 동안 똑같아요. 똑같은 패턴, 똑같은 순서, 똑같은 시간. 마치 할 일 체크리스트 같아요. 그녀는 변화를 원했지만 말하기 어려웠다고 한다. 남편한테 다르게 해보자고 하면 이상하게 볼까 봐요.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걸 바라냐는 시선.
소통의 부재. 우리 부부 문제의 핵심은 대화가 없다는 거예요. 오십일 세 임혜숙 씨는 단호하게 말한다. 침대에서도 대화가 없어요. 원하는 거, 싫은 거, 아픈 거, 좋은 거, 아무것도 말 안 해요. 이십 년 넘게 같이 살았는데도요. 그녀는 최근 상담을 받기 시작했다. 상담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침실에서의 문제는 결국 관계 전체의 문제라고. 일상에서 대화가 없는데 침대에서만 잘 될 순 없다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